안녕하세요, 비비디티비예요. 오늘 알아볼 신기술 소식은 갤럭시탭 에스 세븐의 그 충전 기능이 생각보다 느리다는 그 외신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기사 소스로는 샘모바일이죠. 삼성 소식을 제일 빠르게 전달하는 샘모바일. 나온 지는 좀 됐어요. 사 일 지났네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그 요새 갤럭시탭 에스 세븐 관련 소식을 잘 소개하지 못해가지고 이번엔 좀 이 소식을 챙겨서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샘모바일에서 지적하고 있는 게 갤럭시탭 에스 세븐에서 충전 기능이 빠르지 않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용을 잠깐 보면은 갤럭시탭 에스 세븐이 십오 와트 충전만 제공할 것이다 라고 지금 매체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갤럭시탭 에스 세븐 시리즈가 그 배터리 용량이 팔천 밀리암페어에서 만 밀리암페어까지 이 정도 배터리를 넣고 있는데, 그 십오 와트 충전, 고속 충전을 하게 되면은 속도가 굉장히 느리죠. 그죠? 고속 충전 기술이 이제 요즘에는 이십오 와트 기술을 많이 이제 쓰고 있는데, 갤럭시탭 에스 세븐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십오 와트 충전 기능까지만 지원한다고 해요. 이렇게 되면은 팔천이나 뭐 만 충전할 때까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갤럭시탭 에스 세븐이랑 에스 세븐 플러스에 함께 제공되는 충전기가 galaxy 에스 식스 이때 이제 번들로 제공됐던 충전기랑 동일한 제품이라고 하네요. galaxy 에스 식스는 뭐 벌써 아시겠지만 시간이 꽤 지났습니다. 나온 지가 오 년, 육 년 지났죠. 지금 매체에서도 지적하고 있는 게 갤럭시탭 에스 세븐이 이천십오 년에 출시됐던 galaxy 에스 식스나 이천십사 년 출시됐던 galaxy 노트 포와 동일한 속도로 충전된다. 이 부분을 지금 지적을 하고 있어요. 이게 좀 어떻게 보면은 뭐 충전 속도가 뭐 그렇게 큰 문제겠냐 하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laughs> 갤럭시탭 에스 세븐은 배터리 용량이 예전보다 굉장히 커졌습니다. 팔천에서 만이면은 어마어마하게 커진 겁니다. 예전 태블릿보다. 그러다 보니까 이천십오 년 에스 식스나 이천십사 년 그 노트 포에 나왔던 그 십오 와트 충전기로 충전하게 되면은 이건 좀 문제가 생각보다 커질 수가 있어요. 삼성이 왜 이런 선택을 했는지 모르겠네요. 이게 발열을 막으려고 했던 건지 아니면 뭐 단가를 낮추려고 했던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갤럭시탭 에스 세븐이 성능을 애플의 아이패드 프로, 최신형 아이패드 프로와 대적할 만한 성능을 내기 위해서 디스플레이 크기도 십이 점 사형, 뭐 십일형 이렇게 늘리고, 프로세서도 최신 스냅드래곤 팔육오 플러스까지 쓴다는 루머가 있는 상황에서 이 충전기를 이렇게 느, 어, 느린 충전기를 쓴다는 것 자체가, 글쎄요, 제가 봤을 땐 좀 이거 <laughs> 루머긴 하지만 진짜 이 루머가 사실이 되면은 갤럭시탭 에스 세븐 시리즈 기다리시는 고객님들한테는 되게 좀 안 좋은 소식이 될 것 같네요. galaxy 에스 이십 시리즈는 기본으로 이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고 galaxy 에스 이십 울트라는 최대 사십오 와트 충전을 지원하죠. 이 상황에서 갤럭시 탭 에스 세븐이 십오 와트 충전만 지원한다는 건 좀 어불성설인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소식을 빼먹었는데 이것 때문에 잠깐 중간에 좀 급하게 동영상을 하나 삽입하려고 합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K벤치예요. 제가 원래 외신 내용만 가지고 소스를 삼는데 이 내용은 좀 재밌어가지고 K벤치 내용을 잠깐 좀 소개를 한번 해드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보면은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출시 준비가 완료됐다고 그렇게 기사가 나와 있네요. 이게 삼성 웹사이트에서 잠깐 등장했다가 사라졌다고 하는데, 보면은 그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 파이브지 모델 번호 에스엠 티 구칠육 비 모델, 이 모델이 이 이미지 보시면은 지금 이게 독일 사이트예요. 삼성전자 독일 웹사이트 지원 페이지에서 잠깐 발견됐다가 삭제된 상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아마 삼성에서도 제품 출시를 위해서 하나하나 준비를 하고 있고 실수로 유출된 것 같은데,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뭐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그냥 삼성이 갤럭시 탭 에스 세븐 플러스를 준비하고 있다, 하나하나 준비하고 있다, 이 부분으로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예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